이제 캄캄해요. 해가 짧아져가지고 보이지도 않죠. 아유, 해가 짧아지니까 새벽기도 가는 거, 영상 찍는 것도 힘들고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날을 새서 가는 것도 힘들고, 오늘은 일어나서 가는 거게요, 날을 새고 가는 거게요. 오늘은 날을 새고 가는 거예요. 일어나는 게 쉽지 않아. 날 새는 것도 힘들지만 날을 새다가 5시 다 돼가지고 천근만근이 돼서 못 간 적도 있어. <laughs> 새벽 시간에 산다는 거 자체가 그 마음을 보신다는 거니까 하나님이 또 특성도 잘하고 못하고 떠나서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물론 쉬운 찬송가만 해도 되지만 성가하고 열심히 연습해서 드리는 거. 한 10번씩 연습하는 또 과정을 가수들은 30분씩 한다잖아요. 한 5번 연습해서 연습하는 과정을 또 그 마음을 보신다잖아요. 그래요. 하나님의 마음을 사야죠. 하나님의 마음을 사서 승리의 길로, 치유 회복의 길로, 번영의 길로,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로 가야죠. 무죄 선고 명예회복을 위하여, 고 박기래 선생의 무죄 선고 명예회복을 위하여, 서순자 여사, 부인 서순자 여사의 건강을 위하여, 장녀 차남의 회복을 위하여, 우리 믿음의 3대를 대를 잇는 불행한 역사가 반복되지 않기 위하여, 진정한 조국과 민족의 자주민주 평화 통일을 위하여, 그 자본주의 통일도 안 되고 공산주의 통일도 안 되고, 역사적인 기회는 많았지만 고로 이제는 중립화 평화 통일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중립화. 그게 또 우리 박기래 선생의 또 유서에 있지 않습니까? 그걸 지금 또 누군가들이, 노태우 교수님 같은 분들이 또 추진하고 있잖아요. 중추사라고. 중추사, 중립화 추진. 어? 중추사.
사람들 이렇게 가지고, 자, 우리 아산재단 교회도 그런 다목적 교회로 해서 더 많은 보람된 일을 하고 우리도 이름을 남기고, 박현성의 호랑이는 가죽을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겨야 하느니라 했듯이 이름을 남기고 집안을 우리 역사에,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 길이 남을 집안으로, 그래서 우리가 고생한 것이 트라우마로 남는 게 아니라 영광으로 남도록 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여기까지 횡단보도 기출을 할 테니까 일단 끊어요. 횡단보도. <laughs> 새벽기도 끝나고 집에 가는 거예요. 아휴, 날 꼬박 새고 그리고 이렇게 벌써 해가 뜨었나? 자, 건강해야 돼요. 건강. 여러 가지 기도가 나오네요. 하나님께 맡겼더니. 근데 그 중에서 영육간의 강건이 제일 중요하다고. 그 기도가 많이 나와요. 그래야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으니까. <laughs> 비밀이지만 영육간에 강건해지면 많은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기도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인간의 한계가 많아요. 인간이 얼마나 나약합니까? 아휴, 나약하니까 자기 몸 하나, 자기 정신 하나, 어? 저거 못해서 말이죠. 병원에 약에 의존하고 술에 의존하고, 그리고 보잖아요. 자기를 비관하거나 남을 미워하거나 몸부림치며 사는 게 그게 나약하다는 거죠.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방법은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과 소통해야 돼요. 새벽 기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힘들지만 기도를 많이 할 수 있으니까요. 그냥 맡기고 그냥 그러면 떠올라요. 그러면 성령 인도한 대로 기도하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것은 인간 자기 자신의 정화도 있지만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나를 위해서도 내 가정을 위해서도 중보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죠. 축복하시는 거고. 그쵸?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지만. 이야, 참 부지런한 사람들 많네. 날 세고 가는데. <laughs> 어머니 잘하셔. 또 갑자기 또 아프다고 또 호출하지 말고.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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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